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삼 절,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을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 나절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라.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서 있느냐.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제삼 시와 제육 시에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함께 읽었습니다. 제삼 시는 이십일 세 무렵에, 그리고 제육 시는 인생의 반이 지나간 작년의 때에 부름받은 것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공통적인 것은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간 것이지만 그럼에도 너무 늦지 않게 부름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이제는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두 배로 더 부지런히 하늘을 향해 전진해야 한다는 권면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주인은 제구 시에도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하면 오후 세 시에 나간 것입니다. 오후 세 시에 낮 동안 일할 일꾼을 고용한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후 여섯 시까지 일을 끝마쳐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 점은 이 복음적인 고용이야말로 다른 일반적인 법적 고용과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적인 고용은 모두 은혜에 속한 것입니다. 사람은 그러한 일을 하리라고 생각도 못할 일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오후 세 시, 그 시기는 육십에서 칠십에 이르는 연령에 속한 사람들의 경우일 것입니다. 작년에 좋은 시기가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정말 늦은 시기입니다. 서글프게, 정말 매우 서글프게 늦은 시기입니다. 그 사람의 모든 힘이 다 쇠약해져 있기 때문에 늦었습니다. 그의 기억력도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은 생각하기를 자기 판단력이 예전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자신의 관점일 뿐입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거의가 다 나이 들어 예리한 감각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물론 경험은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르침을 받지 않는 사람은 섭리의 학교에서 가치 있는 것을 거의 배우지 못합니다. 은혜가 그를 가르치지 않았다면 육천 년의 세월이 지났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그 시기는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까? 자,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만일 그 사람이 지금 회심한다면 그에게 무엇이 남아있겠습니까? 이제 그는 마치 다 타버린 초와 같습니다. 이제 그 사람은 작은 빛 밖에는 보일 수 없습니다. 이제 촛대에서 타는 심지와 같을 뿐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다 보냈으니 거기 무엇이 남아있겠습니까? 그 지나온 세월을 모두 다 덮어버리십시오. 노아의 아들들이 했던 일을 기억해 보십시다. 그리고 그 모든 수치스러운 것을 덮어버립시다. 전능하신 은혜가 그 모든 것을 덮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 사실은 정말 섬뜩할 정도로 무서운 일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 동안을 사탄을 섬기면서 보내왔다니요. 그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할 수 있었겠습니까? 만일 그가 세상을 섬긴 것처럼 자기 하나님을 섬겼더라면 그는 얼마나 좋은 선을 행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때까지 그가 믿음 안에서 살았다면 얼마나 풍성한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그가 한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세우는데 그가 얼마나 많은 도움을 주었겠습니까? 그 사람은 카드 놀이를 하면서 소일해 왔습니다. 바닷가에서 모래성을 쌓는 어린아이처럼 해왔습니다. 금방 무너질 모래성을 말입니다. 빠진 이빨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고통, 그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이 그의 안식처가 아니란 것을 보여줍니다. 땅에 속한 장막이 그 사람에게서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큰 소리의 경고가 그에게 들립니다. 그의 모든 부와 그의 모든 집을 다 떠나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부라면 결국 그는 아무것도 행한 일이 없다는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그는 그림자를 쌓고 있었습니다. 진흙 무더기를 한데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가 행한 것이라곤 바로 그것뿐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라면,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매우 많은 것을 행했더라면 좋았을 그 시기에 그런 것밖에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얼마나 악한 습관에 빠졌습니까? 이 사람을 그 무엇에다 쓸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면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부르심을 받아 하늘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구주를 위해서 한 일이 얼마나 적을까요? 그가 심하게 부패한 본성과 얼마나 무서운 씨름을 해야 하며 하늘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내면적인 큰 고통을 겪어야 할 것입니까? 때가 늦었습니다. 매우 늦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미하십시오. 그 경우도 아직 늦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어떤 노인이 어린아이 같이 천진하게 되어 나이 많은 백발의 상태에서 거듭나 그리스도의 나라로 들어갔다는 기쁨에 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직 때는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마귀가 때가 늦었다고 말하던가요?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저는 천국 문이 돌쩌귀를 따라 삐그덕거리며 닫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은 닫히지 않았습니다. 태양이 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평선 너머로 아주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만일 구주께서 여러분을 부르신다면 때가 긴박하니 더 빨리 뛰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십시오. 여기 이 지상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시간이 그처럼 조금밖에 남지 않았으니 말입니다. 주님의 그 지각에 뛰어난 사랑에 깊은 빚을 졌다는 의식을 보여줄 시간이 아주 적습니다. 때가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날이 거의 지고 있습니다. 제십일 시, 오후 다섯 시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곧 오후 여섯 시가 되어가지 않는지 알기 위해서 시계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계가 여섯 시를 알리는 소리를 듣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낮의 일이 곧 끝날 것을 생각하고 희망에 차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주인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으로 나가서 아직도 거기에서 놀고 있는 꼴사나운 사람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몇 사람을 지적하면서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라고 말합니다. 가서 일하라. 이만저만한 품삯을 너에게 주리라. 자, 그리하여 제십일 시 오후 다섯 시에 포도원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같으면 정말 부끄러워 들어가기 어려울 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이 포도원에 들어가는 모습을 목격하는 곳조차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렇게 늦게 일을 시작하는 건 정말 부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포도원의 어느 곳엔가 몰래 숨어드는 방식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아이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되니 반갑습니다. 친구들이여, 아무리 늦었더라도 이렇게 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는 마음이 넉넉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감히 말합니다. 그 일꾼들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자기들이 하는 일을 멈추고 그 동료들이 제십일 시에도 인도함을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이곳이 주님의 포도원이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 이 마지막으로 들어온 사람들의 경우, 곧 제십일 시에 들어온 사람들의 경우는 칠십이 넘은 사람들의 경우로 보아야 합니다. 저는 그 시기가 얼마나 늦었는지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습니다. 정말 백사 세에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의 경우도 있습니다. 아일랜드의 부흥이 일어났을 때에 바로 그 사람은 먼 거리를 걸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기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미국의 어떤 회심자의 경우인데 그 사람은 자기가 들은 설교를 통해서 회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팔십일 세에 회심하였습니다. 그가 십오 세 때에 존 플라벨 목사님께서 강론을 마치시고 축복하는 대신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축복할 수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들을 제가 어떻게 축복한다는 말입니까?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그로부터 팔십일 살이 되어서야 미국에 살고 있던 그에게 그 엄숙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떠오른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을 회심하게 하는 복을 주신 것입니다. 제십일 시의 때 곧 죽음이 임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죽어가는 한 강도의 경우입니다.
참으로 딱한 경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풍성하신 긍휼을 통해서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십일 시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을 부르실 수 있습니다. 그 시기는 너무 늦었습니다. 정말 늦은 시간입니다. 서글프게도 늦은 시간이죠. 정말 비탄 어릴 정도로 늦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만일 구주께서 그대를 부르시면 죄에 빠진 백 년간의 세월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아서 움직일 때마다 고통스럽게 한다 할지라도 오십시오. 만일 주님께서 그대를 부르시면 늦기는 했지만 아주 늦은 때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십시오. 강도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였는지를 생각하셨습니까? 정말 그 십자가 위는 일하기에 좋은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면서 제십일 시에 일하기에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몇 분간에 걸쳐서 큰 일을 하였습니다. 그가 무엇을 하였는지를 먼저 주목하십시오. 먼저 그는 그리스도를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이심을 인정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그를 고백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그는 그리스도께서 옳으심을 인정했습니다. 이 사람은 불의한 일을 행한 일이 없도다. 자, 그런 다음에 그는 그리스도 예수를 경배하면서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심지어 전도하는 일을 시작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는 자기 동료 죄인을 꾸짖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급하게 부당하게 정죄받는 저분을 욕해서는 안 된다고 그 사람에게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자, 그는 한 간구를 드렸는데 그 간구는 기도의 매우 중요한 한 가지 모델이 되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어쨌든 저도 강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을 제 자신에 대해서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중 어느 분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저는 그 강도가 십자가에서 할 수 있었지만 하지 못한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는 부르심을 받자마자 주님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하되 있는 힘을 다해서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제십일 시, 곧 오후 다섯 시쯤 부르심을 받았다고 한다면 비록 나이가 들고 연로하여 많이 쇠약해 있다 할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 큰 사랑으로 일을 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그 큰 놀라운 일 때문에 말입니다. 그 길로 가서 있는 힘을 다해 주님을 찬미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구 시와 제십일 시에 부름받은 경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제구 시는 육십에서 칠십에 이르는 연령이라고 설명하면서 만약 이때에 부르심을 받았다면 긴박하기 때문에 더 빨리 뛰어야 한다고, 구원받았다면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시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 제십일 시는 칠십이 넘은 분들의 경우로 설명을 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일이 끝마쳐지는데 오후 다섯 시에 부르심을 받은 거죠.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때라도 택한 백성을 부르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그러하다면 비록 쇠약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생각하면서 감사와 사랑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주를 위해 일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크고 놀라운 일을 늘 생각하고 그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늦게 부르심을 받았다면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주를 위해서 쉬지 말고 만족하지 말고 안주하지 말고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오직 하나님의 풍성하신 긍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이를 떠나서 영적으로 전혀 가망 없는 무능한 상태에 있는 제십일 시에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러하기에 지금의 우리의 영적인 형편에 안주하거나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늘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를 늘 생각하면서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고 그래서 주를 위하여 더욱 애쓰고 더욱 수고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